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여러분, 일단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제가 보여드릴 메이크업은 짠! 자, 환절기가 왔어요. 왔습니다. 환절기가 오면 무슨 일이 일어나죠? 피부가 뒤집어져요. 그쵸? 피부가 엄청 건조해지고 엄청 이제 들쑥날쑥하고 난리가 날 거예요. 이런 계절이 오면 피부가 좋던 분도 그렇겠지만 피부가 원래 건조하거나 예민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정말 힘들어요. 그쵸? 그래서 오늘은 제가 피부가 아주 예민하거나 아주 건조해서 힘든 친구들을 위한 기초 제품을 준비해봤습니다. 바이오더마 아토덤 인텐시브 밤인데요. 이 제품은 굉장히 건조한 친구들한테도 좋지만 항상 약간 건조함 때문에 가려워서 견디지 못하겠거나 가려움증으로 병원을 찾아야 되는 그런 친구들이 사용해도 좋은 크림이라서 오늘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미리 조금 더 촉촉하게 발라주기 위해서 저는 요거를 기초로 먼저 사용해 볼게요. 고보습인데도 굉장히 막 척척하게 막 너무 찐득거리는 느낌 없이 발리는 느낌이 좋네요. 건조하다 못해 찢어지게 건조해서 가려움증까지 오는 그런 친구들을 아마 지성이신 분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그런 친구들의 또 고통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얼굴이 많이 건조해지고 트기 시작하기 전에 미리미리 조금 관리해주세요. 그러면 겨울 동안 행복한, 작년과는 다른 그런 유복한 겨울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언제나 말하죠. 항상 이 부분, 이 부분 정말 꼭 한 번 더 덧발라주세요. 특히나 밤에는 그냥 여기 이렇게 약간 크림을 얹어 놓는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듬뿍 발라놓고 자세요. 그러면 여기 부분에 화장하거나 이랬을 때 들뜨거나 여기가 튼 느낌? 그런 느낌 없이 예쁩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굉장히 예쁜 피부를 만드는 거예요. 오늘은 이렇게 고보습 크림으로 보습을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특별히 립밤을 따로 사용하지 않고 이 제품을 이용해서 그냥 입술도 함께 발라줄게요. 입술 전체적으로 약간 두루두루 이렇게 넓게 발라주시면 돼요. 어때요? 완전 이렇게 쫀쫀하게 잘 되었네요. 역시 고보습이야. 원래 피부가 찢어지게 건조한 친구들이면 이런 유분진 느낌 같은 게 없는데 우리 친구는 그 정도로 이제 건조한 친구는 아니에요. 다른 친구들도 그 정도로 건조하지 않은 친구들 중에는 우리 친구처럼 이렇게 유분기가 조금 보여진다라는 느낌이 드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이렇게 흡수되는 시간을 준 다음에 티슈 한 장을 이용해서 베이스를 바르기 전에 이렇게 가볍게 한번 위만 닦아내주세요. 닦아낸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밀어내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위에 남아있는 유분기만 살짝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제거해주면 이따 베이스 할 때 유분 때문에 들뜨거나 그런 느낌 없이 충분히 깔끔하게 베이스는 되는 데다가 속은 충분히 촉촉하기 때문에 지속력도 좋아지고 피부 건강도 훨씬 좋아지겠죠? 베이스는 저번에 사용했던 쿠션인데요. 저번에 쓰고 정말 소름 돋게 놀랐어요. 너무 하얘서. 제가 물론 하얀 컬러를 골랐는데 제가 골랐어도 놀라긴 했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약간 더 세심하게 주의해서 써볼게요. 애초에 쿠션 퍼프를 조금 얇게 잡을게요. 그런 다음에 쿠션을 묻혀주고 얼굴 중앙 부분에만 바를게요. 이 부분은 이제 말 안 해도 여러분 아시죠? 어떤 부분? 하이라이트 부분. 하이라이트 부분에 쿠션을 먼저 잘 펴바를게요. 양을, 양을 작게 사용하셔야 돼요. 그때 보니까 양을 많이 사용하면 아무리 펴발라도 안 되더라고요. 깜짝 놀랐잖아. 가운데 부분을 최대한 펴바르면서 외곽 쪽으로 이렇게 바르시는데요. 외곽 쪽에는 거의 안 발라지는 느낌? 여기 중앙 부분만 화이트하게 살려줄 거예요. 색조 메이크업이 들어가는데 화사한 느낌으로 들어갈 거기 때문에 피부톤이 너무 어두운 상태에서는 예쁘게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피부를 좀 밝게 해주는데 전체적으로 밝게 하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중앙 부분만 밝게 하도록 하는 거예요. 오늘은 약간 광택 도는 촉촉한 베이스를 해줄 거기 때문에 베이스 전에 기초도 조금 탄탄히 해줬습니다. 이렇게 외곽부는 그대로 좀 피부톤을 살려두고 얼굴 중앙 부분만 이렇게 좀 화이트하게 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밝게. 이번에 쉐딩을 넣어줄 건데요. 오늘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촉촉한 베이스를 해줄 거기 때문에 촉촉하게 쉐딩도 <laughs> 넣어볼게요. 아까 우리 사용했던 이 쿠션 있죠? 이 쿠션을 약간 뜰게요. 바닥면이 되게 오돌토돌하거든요. 그래서 이 스틱 섀도우를 여기에 대고 이렇게 잘 갈아서 믹스해줄게요. 우리가 피부톤을 굉장히 밝게 해놓은 상태에서 무조건 어두운 색을 얹어버리면 피부가 굉장히 갭 차이가 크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쉐딩을 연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해보세요. 개꿀입니다. 내 피부톤에 딱 맞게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이렇게 발라보면 하얀 부분이랑 경계가 특별히 지지 않으면서 쉐딩이 되게 자연스럽게 들어갈 수 있어요. 시중에서 파는 그냥 컬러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나의 베이스와 내 피부와 갭 차이가 느껴지는데 이렇게 베이스에다가 잘 개서 사용하면 굉장히 자연스러운 쉐딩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얼굴 외곽 쪽에 자연스럽게 펴발라주고 이따가 파우더나 쉐딩을 얹을 때 살짝만 커버를 해놔도 효과가 확 들어가 보이니까 굉장히 꿀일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쉐딩 효과가 있는 것뿐만 아니라 얘가 베이스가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래서 완벽하게 커버가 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커버 효과도 있어서 정말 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커버가 되는 개꿀입니다. 그런 다음에 남은 양을 이용해서 이 부분에 이렇게 음영 잡아줄게요. 자, 이쪽도 마찬가지로 여기 눈 앞머리 쪽에 음영 잡아주고 커버력도 있으면서 뭔가 약간 베이스의 그 쫀득함도 같이 가지고 있어서 되게 착착 잘 붙네요. 어, 좋은데? 베이스만 바를 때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다. 이렇게 쉐딩이랑 음영을 한 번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얼굴 중앙은 윤기나게 할 거라서 그대로 두는데 외곽 쪽은 쉐딩을 한 번 더 잡아서 얼굴 골격을 확실하게 타이트하게 가볼게요. 아까 쉐딩을 가볍게 넣어놨기 때문에 정말 그 위에 그냥 컬러만 살짝 얹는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얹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특별하게 뭐 많이 잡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앞머리가 있을 거라 헤어라인은 딱히 넣지 않을게요.
자, 이렇게 큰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얼굴 라인 한번 잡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아주 작은 브러쉬를 준비해서 아까 우리가 쉐딩 잡은 눈 부분 있죠? 거기에 진하게 음영감 한번 넣어줄 거예요. 자, 눈썹까지 이렇게 같이 넣어주면 이따 눈썹 그릴 때 유분감 없어서 눈썹도 잘 그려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눈 뜨는 데 있죠? 여기 빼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넣어주세요. 클래식 피치 컬러를 이용해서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발라줄 건데요. 이 컬러는 거의 펄이 아예 없는 은은한 컬러예요. 아까 우리가 여기 홀 맞춰서 음영 넣어줬죠? 그 음영 잡아놓은 밑부분에 클래식 피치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베이스를 일단 최대한 밝게 갔기 때문에 컬러가 어느 정도는 예쁘게 올라올 거예요. 그냥 언더는 애교살 말고 여기 밑부분에 살짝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다음에 포인트 컬러를 넣어줄게요. 약간 얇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잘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포인트는 여기 윗부분에 전체적으로 넣을 거예요. 전체적으로. 여기 위까지 이렇게 살짝 올라오게 넣어서 쭉 이렇게 빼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조금 납작한 브러쉬 이용해서 잘 발라준 다음에 요 아이라인을 넣을 범위까지 포인트 섀도우를 진하게 이렇게 얹어주시면 돼요. 언더도 여기 삼각존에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한 번 더 납작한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경계 생기지 않게 잘 넣어주고 오늘은 눈 앞머리 쪽에는 안 넣을게요. 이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제 아이라인 그려줄 건데요. 홑꺼풀은 라인이 없으면 안 되죠. 라인은 눈을 뜬 상태에서 일단 시작할게요. 여기 이 부분에서 앞뒤로 움직일게요. 이 라인을 기준으로 일자로 이렇게 뻗으세요. 눈을 뜨면 크게 보이지 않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너무 두껍게 그리면 진짜 무서워요. 그렇게까지 강렬하게 그리지 마시고 이렇게 그리고 이 부분의 라인을 뺄 때 쭉 빼주신 다음에 중요한 건 여기를 이렇게 들어 올리세요. 여기 끝부분 보이죠? 이 끝부분에 이렇게 연결. 이렇게 끝나는 부분에. 그리고 무릎 보고 아까 점막을 전체적으로 메우지 않는데 여기 끝부분은 우리가 여기 딱 메꿔주면 점막 부분에 살짝 뜨는 느낌이 들 수 있으니까 이 부분만 이렇게 살짝 메꿔주세요. 자, 이렇게 라인까지 그려준 다음에 눈두덩이에 펄을 좀 얹어줄 건데요. 요런 저는 좀 피치톤 펄을 준비했어요. 스펀지 퍼프에 이렇게 잘 발라준 다음에 아까 여기에 우리 음영 넣어줬고 여기 포인트 컬러 들어가 있죠? 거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펄을 얹어주세요. 자, 너무 양옆까지 많이 퍼지지 말고 중앙 쪽에 포인트 되게 딱 넣어주시면 돼요. 오늘은 눈화장 제품은 거의 다 은은한 제품으로 사용했어요. 데일리로 할 수 있도록. 자, 눈 떠볼게요. 이렇게 뜨고 한 번만 여기 이렇게 정리. 이렇게 하이라이트를 넣어주면 눈이 막 너무 부어 보이지도 않고 그렇다고 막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하이라이트가 들어가는데 이때는 좀 제품 선택도 중요해요. 펄이 너무 크지도 않고 뭐 너무 화이트한 느낌도 없이 좀 피부톤에 맞는 그런 펄을 골라서 이렇게 얹어주는 게 좋아요.
여러분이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애교살 어떻게 만드냐고. 근데 애교살을 만들 때 어렵게 만드는 방법도 있는데 세상에 쉬운 방법도 많습니다. 많아요. 제가 그래서 오늘 준비한 <laughs> 제품은 바로 요 애교살 메이커라는 제품이에요. 요거를 이용해서 아주 쉽게 우리 애교살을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 밝은색 컬러를 이용해서 언더에 하이라이트를 듬뿍 넣어줄게요. 지금 데일리 메이크업이니까 제가 하는 것보다 펄을 좀 덜 넣는 게 좋겠죠? 여기 이렇게 눈 밑에 들어가는 부분 말고 속눈썹 여기 바로 윗부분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아까 우리 여기 삼각존 해놨죠? 여기 전까지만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펄을 좀 듬뿍 얹었습니다. 듬뿍 들어갔죠? 아주 많이. 그렇게 해준 다음에 음영 라이너 부분을 이제 이용할 건데요. 웃어볼게요. 애교살이 없는 분들도 웃으면 여기가 튀어나오면서 이렇게 그늘이 지는 부분이 나와요. 그늘이 지는 여기 바로 밑부분에 그리는 게 아니라 살짝 여기 밑부분에 이렇게 음영을 잡아주세요. 그늘지는 여기 바로 잡으면 굉장히 어색하니까 그 부분이 아니라 살짝 밑부분으로 잡아서 이렇게. 요때 너무 힘을 줘서 티나게 빡 넣어버리면 사람들 깜짝 놀래요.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약간 손에 힘을 빼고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그런 느낌이 날 정도로 많이 넣지 마시고요. 많이 넣어야 될 부분은 눈동자 바로 밑부분 여기만 조금 이렇게 많이 넣어주시면 돼요. 나머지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풀어주세요. 왜 애교살 지금 엄청나죠? 지금 폭발할 거예요. <laughs> 자, 이제 마스카라를 바르기 전에 뷰러를 찝어줄게요. 뷰러는 속눈썹 텐션 잘 올라갈 수 있도록 여러 단계에 나눠서 찝어주시면 돼요. 밑에서부터 힘 줘서 빡빡 뿌리가 고정되도록 이렇게 찝어주시면 됩니다. 잘 찝혔죠?
드디어 오늘의 포인트 마스카라 바르기. 그리하여 오늘 사용할 제품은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카라 Zero인데요. 스키니 꼼꼼카라는 원체 깔끔하고 예쁘게 발려서 예전부터 좀 자주 사용하던 제품인데 이번에 한국인의 눈매에 맞게 브러쉬 길이가 좀 더 짧아지면서 눈꺼풀에 묻지도 않고 텐션감도 좋아져 예전보다 한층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 그러니 또 제가 안 써볼 수 없겠죠. 제가 또 속눈썹에 한 집착 하는 거 아시잖아요. 그쵸? 뷰러는 미리 가볍게 찝어준 뒤 이렇게 쫙쫙 발라주면 와, 보이시나요? 브러쉬에 텐션감이 더해져 확실히 바르는 맛이 있네요.
어, 진짜 되게 예쁘게 발려요. 섬유질이 들어있는 것도 아닌데 전체적으로 뭐가 두께가 두꺼워지면서 길어지는 그런 착시 효과도 좀 주고 이번에 이니스프리가 일 냈네.
특히나 이렇게 양쪽 끝부분에 숨은 속눈썹을 발라주기가 확실히 좋아졌어요. 브러쉬가 짧아진 덕분에 안쪽까지 꼼꼼히 발라도 묻어나지 않는다는 거. 헐, 저 항상 편하게 바르게 면봉 이용하세요 했었는데 드디어 오늘 그 이야기를 패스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보이시죠? 지금 뿌리부터 이렇게 발라주는데 솔이 워낙 미세하면서 탄탄해서 막 뭉치지 않고 자기 가닥으로 이렇게 쭉쭉 뻗어가는 거 보이시죠? 사실 홑꺼풀은 아이라인도 아이라인인데 저는 마스카라를 되게 중요시 생각하고 있거든요. 마스카라를 잘 발라야 눈이 확 갑자기 커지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때로는 아이라인은 빼먹어도 홑꺼풀 메이크업 할 때 마스카라는 정말 꼭꼭 해주는 편이에요. 눈 떠볼게요. 이렇게. 헐, 엄청 잘 발리는데? 오, 이니스프리가 이랬네?
짠! 요렇게 스키니 꼼꼼카라 Zero로 마스카라 바르기 끝! 어떤가요? 확실히 묻어나지 않고 뭉치지 않으면서 눈꺼풀에도 처짐 없이 컬링이 살아있죠. 그쵸? 와, 이래서 무쌍은 마스카라를 포기할 수 없는 게 아닌가 싶어요. 진짜 마스카라 사랑합니다. 러브, 러브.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에 혼을 불태웠다면 이제 눈썹을 그려줘야죠. 아, 정말 홑꺼풀은 아이 메이크업이 화장의 전부예요. 눈썹은 오늘은 약간 브라운톤 컬러를 이용해서 좀 부드러운 느낌을 살려서 그려줄게요. 어차피 눈화장 진하게 들어가서 이제 뭐 안 하든지 약하게 하든지 다 걸려요. 그냥 이미 화장했다는 거 선생님이 이미 다 아니까 오늘은 뭐 굳이 앞머리 내린다고 눈썹 안 그리고 뭐 그럴 필요 없어요. 뭐 다 했는데 하나 안 한다고 뭐 그게 안 한 게 되겠어요? 그냥 오늘 <laughs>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괜히 마지막에 아우 나 이거에서 걸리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뭐 하나 덜하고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꼼꼼하게 다 하세요. 어차피 걸리면 당연히 걸리는 거고 안 걸리면 운 좋은 거니까. 이쯤 되면 기가 다 빠진다니까요. <laughs> 그냥 이제부터는 그냥 나의 소울. 아까 사용했던 쉐딩 제품 있죠? 그 반대편에 하이라이트가 있어요. 오늘 하이라이트는 약간 나비를 그리듯 여기 이렇게 날개 한번 그려주고 여기, 여기 살짝 밝힐 거예요. 이렇게. 여기 다시 이렇게 밝혀줄 거예요. 이렇게. 위아래는 딱히 안 밝혀요. 오늘은 여기 요 부분과 요 콧등 여기만 딱 잘 밝히면 돼요. 알았죠? 퍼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잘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펄이 있지는 않지만 요 화이트한 광택과 아까 우리가 윤기나게 해놓은 그 베이스가 같이 들어가서 번쩍번쩍한 느낌 없이 맨들맨들한 그런 하이라이트 느낌이 나서 피부가 너무 좋다 이런 이야기를 드릴 수 있어요. 밝아졌죠 여러분? 여기 밝히면 제가 뭐라고 했어요? 연애를 할 수 있어요. 이 친구가, 우리 모델 친구가 남자친구가 없어서 오늘 밝혀줘 봤어요. <laughs> 이제 연애운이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도 연애운을 꿈꾼다면 아까 말한 것처럼 여기를 밝혀주셔야 돼요. 이거 제가 매번 말하지만 밝히세요. 남자친구 곧 생길 거예요. 좋은 일이 올 거야. <laughs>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환해진 얼굴을 보고 다가왔을 때 약간 사랑스러움이 있으면 바로 첫눈에 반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핑크 볼터치를 또 준비해봤어요. 사랑은 핑크지. 자, 그래서 어디에 넣을 거냐면 아까 우리 하이라이트 넣어줬잖아요. 거기 밑부분에, 이 부분에 넣어줄 거예요. 크림 블러셔라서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넣어주시면 돼요. 우리가 전체적으로 오늘 약간 톤을 많이 다운시켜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볼터치랑 이런 부분까지 다 컬러가 없어져 버리면 여기 밝히나 마나 집에 우한 있는 애처럼 되는 거예요. 핑크를 얹다가 아, 나 감정 조절 실패했어요 지금. 너무 사랑을 <laughs> 많이 줬어.
그러면 아까 사용한 퍼프 있죠? 그걸로 좀 닦아내세요. 제가 또 우리 모델 친구에게 애정을 너무 쏟았어요. 지금 감정 너무 좋아. 사랑이 넘쳤어. 자, 반대쪽도 아까 말한 것처럼 그냥 이렇게 듬뿍 발라요. 듬뿍 흥에 취해서 내가 주고 싶은 사랑만큼. 그런 다음에 그냥 이렇게 살짝 위에 한번 덮어주세요. 그러면 음, 충분히 자연스럽게 컬러가 들어가니까 아우, 정말 사랑이 시작될 것 같은 그런 핑크핑크한 예쁜 볼이죠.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제 예쁘게 메이크업이 끝났잖아요. 그럼 이제 확 당겨줘야죠. 당겨주는 건 역시 뭐겠어요? 립이에요. 립을 예쁘게 쫙 발라줘야 아, 찜콩하고 싶다 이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쵸? 찜콩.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레스포색에서 나온 마이포켓 립 크레용을 쓸 건데요. 제가 쓸 컬러는 그레이프루트 자몽꽃이라고 하네요. 이런 것도 발음 잘해줘야지 또 여러분들이 제품 잘 찾을 수 있으니까. 어떤 컬러냐면 이렇게 약간 다홍빛 도는 고로한 컬러입니다. 자, 이렇게 바른 다음에 면봉으로 한번 펴줄게요. 우리 아까 사용했던 <laughs> 러브러브 하트 제품 카와이 <laughs> 면봉에 이렇게 발라서 외곽 쪽에 얹을게요. 손으로 해주셔도 돼요. 제가 언제나 누누이 늘 말하지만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죠.